솔직히 이건 너무합니다. 선수촌 식당에 가도 먹을 수가 없어요. 배가 고픕니다. 선수 생활 중 최악의 올림픽이에요. 2016 밀라노 동계 올림픽은 시작과 동시에 거센 불만에 휩싸였습니다. 선수들에게 이곳은 축제가 아니라 생존의 무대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밀라노에서는 기이한 탈출 행렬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배고픔과 공포에 질린 선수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경기장이 아닌 어떤 건물 앞으로 몰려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곳에 가면 살 수 있다. 소문은 바이러스보다 빨랐습니다. 따뜻한 도시락과 완벽한 안전이 보장된 유일한 피난처, 코리아하우스. 이탈리아가 차린 밥상을 걷어차고 전 세계 선수들이 한국의 도시락 하나에 목숨을 걸고 달려든 충격적인 이유. 밀라노를 뒤집어버린 그 통쾌한 전말을 지금 공개합니다. 아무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수천 명이 객석을 가득 채우고 있었지만 아무도 말이 없었어요. 모두 같은 곳만 바라보고 있었죠. 경기장 정면 전광판이었습니다. 거기엔 붉은 글씨가 떠 있었어요. 경기 연기. 경기 시작까지 40분도 채 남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응원 도구를 손에 쥔 관중들은 서로 눈치만 봤어요. 아무도 먼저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던 거겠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이름은 루카, 밀라노 출신 스포츠 기자입니다. 올림픽을 7번 취재했고 이번이 8번째였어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탈리아가 주최국이었거든요. 밀라노, 패션과 미식의 도시에서 열리는 동계 올림픽이라니. 저는 솔직히 자랑스러웠습니다. 대회가 완벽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죠. 개막식 밤 저는 평소보다 빨리 잠들었어요. 내일이 기대됐으니까요. 그 기대가 얼마나 오만한 것이었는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개막 직후였어요. 선수촌에서 노로바이러스 관련 소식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처음엔 저도 대수롭지 않게 봤습니다. 대회 기간에 소화기 질환 하나쯤이야 드문 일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핀란드 선수단에서만 13명이 격리됐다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스위스에서도 비슷한 소식이 이어졌어요. 국제올림픽위원회는 빠르게 입장을 냈죠. 대규모 유행이 아니다. 하지만 바로 이어서 나온 조치가 그 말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2월 5일로 예정됐던 경기 일정을 12일로 미뤘다는 겁니다. 한 주구와 통째로 날아갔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춰보겠습니다. 이걸 모르면 지금 선수들이 왜 무너지는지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올림픽 선수에게 루틴이란 숨 쉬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기상 시각부터 수면 시각까지 섭취하는 칼로리 하나하나까지 전부 설계된 대로 움직이거든요. 경기 당일 딱 그 하루를 위해서요. 부상을 당해도 재활하면서 루틴을 붙잡아요. 4년이라는 시간이 쌓인 것이 그 루틴이고 그 루틴 자체가 곧 선수 자신이니까요. 그런데 그게 한순간에 무너진 겁니다. 먹으면 탈날 수도 있다는 공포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식당 앞에서 발길을 돌리는 선수들이 보였습니다. 줄을 서다가 옆 선수가 기침이라도 하면 슬그머니 한 걸음 물러나더군요.
설마 나도 하는 생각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프냐 안 아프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플 것 같다는 불안감이 이미 몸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4년을 허투루 쓴 날이 하루도 없는 사람들에게 그 불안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었어요. 인생 전체가 흔들리는 감각이었습니다. 그때 더 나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봅슬레이 대표팀 숙소에서 도난 사건이 발생했다는 보도였어요. 처음엔 저도 가볍게 봤습니다. 대회 중 분실 사고야 흔한 일이니까요. 그런데 사라진 것이 현금이 아니었습니다. 여권이었어요. 그리고 경기 장비였습니다. 여권이 없으면 선수는 이 나라에 발이 묶입니다. 경기 장비가 없으면 출전 자체가 불가능해요. 4년간 자기 손에 맞게 세팅해온 장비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도난이 아니었어요. 선수의 손발을 잘라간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저는 선수촌 복도를 걸었어요. 방문마다 묵직한 캐리어가 입구를 막고 있었습니다. 선수들이 직접 짐으로 문을 봉쇄한 거더군요. 잠금 장치가 더 이상 믿어지지 않는 거죠. 몸도 불안하고 짐도 불안합니다. 경기 날짜조차 알 수 없어요. 세계에서 가장 화려해야 할 축제가 가장 처절한 생존 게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저는 수첩에 한 줄 적었어요. 화려함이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핀란드 선수 2명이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표정이 이상했습니다. 아까보다 밝았거든요. 이 상황에서 그 얼굴이요. 기자의 촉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봤습니다. 그들의 손에 들린 하얀 네모 상자를요. 상자 틈새로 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전기도 없고 불도 없는 차가운 복도에서 스스로 열을 내는 상자라니. 저는 반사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거 뭡니까? 핀란드 선수가 저를 한번 바라봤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코리아 하우스. 처음 듣는 이름이었어요. 선수촌이 공포로 얼어붙은 그날 밤 유독 환한 얼굴로 복도를 걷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손에는 하나같이 그 하얀 상자가 들려 있었죠. 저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핀란드 선수를 따라갔습니다. 그는 복도를 빠르게 걸었어요. 상자를 두 손으로 받쳐들고 마치 소중한 것을 옮기듯이요. 저는 거리를 두고 뒤를 쫓았습니다. 기자 25년 경력에서 익힌 습관이거든요. 일단 따라가고 나중에 질문하는 겁니다. 선수가 로비에 들어서자 몇몇 선수들이 시선을 모았어요. 정확히는 그 상자를 봤습니다. 한 선수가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그거 어디서 난 거야? 핀란드 선수가 뚜껑을 살짝 열었습니다. 그 순간 따뜻한 김이 차가운 로비 안으로 번졌어요. 주변에 서 있던 선수 2명이 저도 모르게 한 걸음 다가섰더군요. 마른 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도 삼켰어요. 그 선수가 말했습니다. 이건 날 안전하게 해줘요. 맛있다는 말도 아니었어요. 배부르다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안전하다고 했어요.
식중독 공포가 퍼진 선수촌에서 그 단어는 음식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살아있다는 얘기였거든요. 코리아하우스요. 선수촌 동쪽 담장 너머에 있어요. 그날 오후 소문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쪽으로 가면 살 수 있어. 처음엔 핀란드 팀 사이에서였어요. 금방 독일, 캐나다, 노르웨이 쪽으로도 퍼졌습니다. 아무도 공식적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밥 먹다가 복도에서 스치다가 눈짓으로 전해지는 그런 소문이었죠. 그런데 그게 더 빠르거든요. 배고프고 불안한 사람들 사이에서 믿을 수 있는 정보는 입에서 입으로 번집니다. 저는 선수들의 발길이 어느 방향을 향하는지 지켜봤어요. 하나같이 선수촌 동쪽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처음엔 가고 싶지 않았어요. 이탈리아가 주최국입니다. 세계 최고 주방장들이 만든 음식이 있고 수조 원을 들인 시설이 있어요. 그 모든 걸 제쳐두고 낡은 저택에 차린 한국 부스를 취재하러 간다는 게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니, 솔직히는 자존심이 조금 상했어요. 이탈리아 기자로서 우리 주최국이 만들어낸 현장을 제 손으로 더 빛내야 한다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수첩을 펼쳐봤습니다. 아까 적어둔 한 줄이 보였죠. 화려함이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 저는 취재 가방을 들었습니다. 빌라 네키였어요. 택시를 타고 20분 밀라노 도심의 낡은 저택이었습니다. 주소를 받았을 때는 솔직히 의아했죠. 이게 무슨 올림픽 시설이야 했습니다. 1930년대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그런데 모퉁이를 돌아서는 순간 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줄이었어요. 끝이 보이지 않는 줄이었습니다. 2월의 밀라노는 뼛속까지 차가웠어요. 그 추위 속에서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 선수복 차림도 있었고 코트를 두툼하게 껴입은 관계자들도 있었어요. 국적도 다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고성이 없었습니다. 큰 소란 없이 이상할 정도로 차분했습니다. 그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차분하게요. 줄을 선 사람들 얼굴을 하나씩 보니 다들 지쳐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안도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선수촌 복도에서 캐리어로 문을 막던 선수들의 얼굴과는 전혀 달랐어요. 입구 현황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안경을 고쳐 쓰고 다시 봤어요. 믿기지 않았거든요. 방문 2296명. 한국이 정해놓은 하루 예약 인원은 1700명이었습니다. 그 숫자를 무려 596명이나 웃돌았어요. 그런데 줄은 질서정연했고 현장은 차분했습니다. 25년간 현장을 뛰었는데 1700명이 모이면 반드시 소란이 나거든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선 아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줄 쪽으로 걸어갔어요. 그리고 안으로 한 발짝 들어섰습니다. 그 순간 걸음이 멈췄어요. 제가 기대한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아니, 제가 25년간 취재한 어떤 현장과도 달랐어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무엇인지 처음엔 말로 표현이 안 됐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걸음이 멈췄습니다.
소리가 달라졌어요. 바깥의 차가운 적막과 달리 부드러운 음악이 흘렀거든요. 수백 명이 움직이는데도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발소리가 섞이고 말소리가 오가는데 소란이 없었어요. 그리고 냄새가 났습니다. 구수한 냄새였어요. 따뜻하고 익숙한 듯 낯선 향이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코를 크게 들이쉬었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다는 걸요. 안을 둘러봤어요. 벽 한쪽에 대형 화면이 걸려 있었습니다. 가로로 꽤 길었어요. 거기엔 한국의 산이 보였어요. 눈 덮인 봉우리, 그 아래 알록달록한 기와지붕들이었죠. 5초쯤 지나니 화면이 바뀌었어요. 바다가 나왔습니다. 등대 하나가 파도 위에 서 있었어요. 지친 눈으로 바라보기에 딱 맞는 속도로 장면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사람들이 그 앞에서 잠깐씩 멈췄어요. 잠깐인데 표정이 풀렸더군요. 배식 쪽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스태프가 하얀 상자를 건네고 있었어요. 어제 복도에서 봤던 바로 그 상자였습니다. 받아든 선수가 뚜껑을 열었어요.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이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따뜻한 김이 올라왔거든요. 저는 스태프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따뜻한 겁니까? 화구도 없잖아요. 스태프가 상자 하나를 집어 보여줬어요. 발열팩이 들어가 있어요. 물과 반응하면 열이 나거든요. 화구 없이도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저는 그 말을 수첩에 적었어요. 단순히 뜨겁다는 감탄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현장에선 결국 음식의 맛보다 안전이 먼저거든요. 화구 없이도 안전한 온도를 유지하도록 짜인 구조라면 그건 음식이 아니라 안전장치에 가까웠습니다. 입구 쪽에서 작은 소동이 났어요. 예약 없이 찾아온 사람이 들어오려다 막힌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소리가 없었거든요. 경비원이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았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웅성이지 않았습니다. 젊은 스태프가 태블릿을 들고 걸어갔어요. 상황을 확인하더니 화면을 몇 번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대기번호 하나를 발급해줬어요. 그 사람이 고개를 끄덕이고 줄 끝으로 향했습니다. 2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저는 그 스태프를 따라다녔습니다. 태블릿 화면엔 현재 대기 인원, 배식 현황, 구역별 혼잡도가 실시간으로 떠 있었어요. 스태프들이 그걸 보고 말 한마디 없이 구역을 조율하더군요. 눈짓과 태블릿 하나로 2,000명이 넘는 인파를 소리 없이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잠깐 멍하니 서 있었어요. 이탈리아 행정이 마비된 그 순간 바깥엔 경찰도 역부족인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낡은 저택 안에선 시스템이 조용히 돌아가고 있었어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거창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작동하고 있었어요. 완벽하게요. 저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아까 적어두었던 문장 아래에 한 줄을 더 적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식당이 아니다. 문명의 요새처럼 보인다. 그때 구석에서 누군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70대쯤 됐을 것 같은 노인이었어요. 한국 스태프 조끼를 걸치고 뭔가를 줍고 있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종이컵이었어요. 쪼그려 앉아서 천천히, 그러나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줍더군요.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그를 보지 않았어요. 그냥 흘러가는 배경처럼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눈을 떼지 못했어요. 그 손이었습니다. 주름지고 굵은 손마디였어요. 젊었을 때 많이 쓴 손이더군요. 뭔가 무겁고 거친 것을 오래 다룬 손이었습니다. 저는 말을 걸려다 멈췄어요. 방해가 될 것 같았거든요. 그는 그냥 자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아무 표정도 없이 그냥 묵묵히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가 누구인지를요. 하지만 그건 조금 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은 더 급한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었거든요. 소리가 먼저였습니다. 현장을 장악하려는 사람이 내는 목소리라는 게 있어요. 말의 내용보다 볼륨이 앞서는 목소리요. 그 소리를 들은 순간 25년 취재 경력에 촉이 반응했습니다. 좋지 않은 쪽으로요. 문 쪽을 봤어요. 붉은 완장을 찬 남자였습니다. 40대쯤 됐을 것 같았어요. 조직위 관계자 조끼 위에 완장을 하나 더 차고 있었는데 그게 요점이더군요. 그는 그 완장을 알아봐 주길 바랐어요. 그것이 그의 무기였으니까요. 우리는 그를 아씨라고 부르겠습니다. 아씨는 문에 들어서자마자 인상을 찌푸렸어요. 바깥줄을 보고 온 게 분명했습니다. 입구부터 이어지는 대기줄이 인도를 조금 침범하고 있었거든요. 딱 봐도 허가선 안에서 돌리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스태프들이 태블릿으로 동선을 관리하고 있었고 내가 보는 동안은 사람들 발걸음이 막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씨 눈엔 그게 보이지 않았나 봐요. 이봐요. 누가 여기 줄 세우래요? 목소리가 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돌렸어요. 한국 스태프 한 명이 다가갔습니다. 차분한 얼굴이었어요. 따뜻한 음료가 담긴 작은 컵을 건네며 말했죠. 관리관님, 잠깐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운영 현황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 부드러운 접근이었어요. 어떤 상황에서든 통하는 방식이거든요. 아씨는 그 컵을 거칠게 밀쳐냈습니다. 컵이 바닥을 굴렀고 따뜻한 냄새가 순간 퍼졌어요. 그 짧은 틈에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그 정적이 오히려 더 무거웠어요. 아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도로를 점거하면 통행 방해예요. 이거 규정 위반이잖아요. 당장 줄 해산시켜요. 지금 당장이요. 목소리가 올라갔습니다. 음악이 흐르고 있었는데도 그 목소리가 그 위로 떴어요. 스태프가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관리관님, 저희는 허가된 구역 안에서 운영 중이에요. 서류 보여드릴게요. 서류요? 서류를 뭘 믿어요. 내가 직접 보고 왔는데. 인도를 막았잖아요. 아씨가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있었거든요. 그게 그를 더 대담하게 만든 것 같았어요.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관객처럼 느껴졌겠죠. 내 허락 없이 이런 난장판을 벌여? 규정 위반이야. 당장 폐쇄 조치야, 폐쇄. 그때였습니다. 음악이 뚝 끊겼어요. 누가 멈춘 게 아니었습니다.
트랙이 자연스럽게 끝난 거였어요. 그런데 타이밍이 정확히 그 순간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장내가 조용해졌어요. 2,000명이 넘는 시선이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아씨였어요. 야유는 없었습니다. 함성도 없었어요. 그냥 침묵이었어요. 차갑고 무거운 침묵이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 혼자 서 있는 아씨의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예상하지 못했겠죠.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수천 개의 눈동자 안에 혼자 서 있는 느낌이었을 테니까요. 저는 펜을 들었습니다. 기자의 본능이었어요. 뭔가가 벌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앞으로 나왔어요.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한국 스태프 조끼를 입고 있었어요. 20살 중반쯤 됐을까요? 키가 크지도 않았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걸음이 달랐어요. 흔들리지 않는 걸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씨 앞에 섰어요. 그리고 조용히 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파일철이었습니다. A4 용지들이 빼곡하게 끼워진 두툼한 파일철이었어요. 이 팀장이 그것을 아씨 앞에 천천히 펼쳤습니다. 소리도 없이 표정도 없이 그냥 조용히 펼쳤어요. 아씨는 낚아채듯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읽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얼굴을 지켜봤습니다. 아까까지 붉었던 얼굴이 조금씩 식어가고 있었어요. 몇 페이지를 넘기더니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다시 앞 페이지로 돌아갔어요. 꼬투리를 잡으려는 거였죠. 뭔가 틀린 것, 빠진 것 하나라도 걸릴 게 있는지 찾는 거였습니다. 없었어요. 밀라노 시청 직인이 찍힌 운영 허가서가 있었어요. 소음 기준 준수 확인서가 있었습니다. 안전요원 배치표가 있었어요. 보행 동선 확보 계획도 운영시간 신고서도 있었습니다. 한국은 아씨가 만든 규정을 그 규정보다 더 완벽하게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이 팀장이 말했어요. 저희는 오전 11시부터 운영 시작 전에 보행 동선을 직접 측정했습니다. 담당 구청에도 사전 통보했고요. 현재 대기줄은 허가구역 안에서만 형성되고 있어요. 목소리가 낮고 또렷했습니다. 날카롭지 않았어요. 그냥 사실을 읽는 것처럼 담담했어요. 그 담담함이 오히려 더 무서웠습니다. 아씨가 한 페이지를 손가락으로 짚었어요. 이 안전요원 배치 실제로 다 나와 있어요? 서류가 맞냐고. 이 팀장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 스태프에게 손짓했어요. 안전조끼를 입은 요원 2명이 조용히 다가섰습니다. 서류에 명시된 배치 위치에서요. 아씨의 손가락이 멈췄어요. 그때였습니다. 입구 쪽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단단한 구두 소리였습니다. 이탈리아 경찰이었어요. 2명이 들어왔습니다. 아씨가 신고했거나 아니면 소란 소식을 듣고 온 거겠죠. 어쨌든 아씨 입장에서는 구원군이 온 셈이었습니다. 경찰 한 명이 상황을 훑어봤어요. 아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 부스 통행 방해예요. 규정 위반이라고요. 당장 폐쇄 조치해주세요. 경찰이 이 팀장을 봤습니다.
이 팀장이 파일철을 건넸어요. 경찰이 첫 페이지를 폈습니다. 둘째 페이지를 봤습니다. 셋째 페이지까지 봤어요. 그러더니 아씨를 돌아봤습니다. 선생님, 서류는 완벽합니다. 아씨가 미간을 좁혔어요. 뭐요? 허가 범위를 준수하고 있고요. 안전 인력도 규정 이상이에요. 보행 동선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경찰이 잠깐 멈추더니 덧붙였어요. 오히려 아까부터 고성이 계속된다는 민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장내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아씨의 얼굴이 천천히 붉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분노가 아니었어요. 뭔가 다른 종류의 붉음이었습니다. 당혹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수치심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 두 가지가 섞인 색이었어요. 수천 명이 조용히 보고 있었습니다. 야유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냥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침묵이 어떤 야유보다 무거웠을 겁니다. 아씨가 갑자기 허리춤에 무전기를 들었어요. 연기였습니다. 저는 알았어요. 25년 동안 이런 순간을 수없이 봐왔거든요. 퇴장할 구실이 필요한 사람이 무전기를 드는 겁니다. 그는 뭔가 들리는 척 고개를 끄덕이더니 몸을 돌렸어요. 그리고 군중 사이로 슬그머니 빠져나갔습니다. 가장 조용하게 그리고 가장 초라하게 퇴장했습니다. 이 팀장은 그를 쫓아보지 않았어요. 파일철을 받아들고 안으로 걸어갔습니다. 스태프에게 뭔가를 짧게 말하더니 음악을 다시 틀었어요. 장내가 다시 부드러운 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사람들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아까 하던 대로 줄을 서고 음식을 받고 앉아서 먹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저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손끝 하나 대지 않았다. 시스템이 싸웠고 시스템이 이겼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통쾌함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조용한 감각이었습니다. 뭔가를 새로 알게 된 것 같은 그런 감각이요. 저는 그게 뭔지 당장은 설명하지 못했어요. 설명이 된 건 조금 뒤였습니다. 음악이 다시 흐르는 현장을 저는 한동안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일상으로 돌아갔어요. 줄을 서고 상자를 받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스태프들은 태블릿을 들고 조용히 움직였어요. 대형 화면에선 다시 눈 덮인 산이 흘렀습니다. 30분 전에 아씨가 고성을 질렀던 그 자리에서요. 흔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게 놀라웠어요. 소란이 지나간 뒤엔 반드시 흔적이 남습니다. 사람들 눈빛에, 공기에 뭔가 남거든요. 그런데 여기선 없었어요. 금방 회복됐어요. 아니, 처음부터 그런 것들이 침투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때 구석에서 또 그 노인이 보였어요. 아까 종이컵을 줍던 그 손 굵은 노인이었습니다. 이번엔 줄이 흐트러진 안내선을 다시 붙이고 있었어요. 무릎을 꿇고 테이프를 바닥에 꾹꾹 눌러 붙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지시하지 않았어요. 필요하니까 그냥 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이번엔 그냥 지나치지 못했어요. 실례합니다. 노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깊은 주름이 잡힌 얼굴이었어요. 눈빛은 맑았습니다. 기자예요? 이탈리아 기자요? 네, 스포츠 기자입니다. 여기서 자원봉사하시는 건가요? 노인이 천천히 일어섰어요. 무릎을 한번 툭툭 털고 저를 봤습니다. 기자 양반, 나 한국 교민이요. 여기 밀라노에서 산지 22해가 됐어요. 그는 조끼를 한번 내려다보더니 덧붙였어요. 젊은 친구들이 바빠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하는 거지 뭐. 저는 그 손을 다시 봤습니다. 주름진 손마디였어요. 단순히 나이 든 손이 아니었어요. 젊을 때 많이 쓴 손이었습니다. 뭔가 무겁고 거친 것을 오래 다룬 손이었어요. 많이 일하셨나 봐요. 노인이 잠깐 웃었습니다. 70년대에 중동 건설 현장 있었잖아요. 사우디, 이란, 이라크. 한국 사람들 많이 갔어요. 나도 그중 한 명이었고. 저는 조용해졌어요. 70년대 중동 건설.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가난했던 한국이 외화를 벌기 위해 맨손으로 사막으로 건너간 그 시대요. 뉴스로 배운 역사였어요. 그런데 지금 그 역사가 제 앞에 주름진 손으로 서 있었습니다. 노인이 말했어요. 기자 양반, 우리가 거기서 뭘 배웠는지 아시오? 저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대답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물어보는 말이었으니까요. 밥심이요. 그리고 신용이요. 그가 손을 들어 배식 쪽을 가리켰습니다. 사막에서 밥 굶는 서러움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남 먹일 때는 제일 따뜻한 걸 줘야 한다는 걸 알지. 그리고 약속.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키는 거요. 거기서 그걸 배웠어요. 그가 다시 저를 봤습니다. 저 젊은 친구들이 만든 시스템, 저 태블릿이며 서류며 전부 말이오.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 세대가 맨손으로 사막에서 쌓아 올린 게 저 친구들 피 속에 흐르는 거요. 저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게 눈이 뜨거워졌어요. 이탈리아 기자로서 솔직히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싫었습니다. 주최국 기자가 한국 부스를 취재하러 왔다는 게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자존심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본 것은 뭡니까? 발열 도시락 하나였어요. 두툼한 파일철 하나였습니다. 태블릿으로 줄을 관리하는 20살 스태프였어요. 무릎 꿇고 테이프를 붙이는 70살 노인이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았어요. 대단한 연설도 없었고 큰 선언도 없었습니다. 그냥 필요한 것을 필요한 자리에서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2296명을 먹였습니다. 아씨를 물러나게 했습니다. 공포로 얼어붙은 선수촌에서 유일하게 안도하는 얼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빌라 네키를 나섰습니다. 2월의 밀라노는 여전히 차가웠어요. 도심 어딘가에선 구급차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선수촌은 아직 불안했고 경기 일정은 여전히 불확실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이 도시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등 뒤에서 빛이 비쳤어요. 돌아봤습니다. 코리아하우스였어요. 낡은 저택의 창문마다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주변 건물들은 어두웠어요. 도시가 조용해진 그 시각에 그 건물 하나만 밝았습니다. 등대 같았어요. 아무도 그 앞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그런 빛이었습니다. 저는 수첩을 폈어요. 마지막 페이지였습니다. 그리고 펜을 들었어요. 오늘 밤 로마는 흔들렸지만 서울은 답했다. 다음 날 아침 기사를 송고했습니다. 편집장이 전화했어요. 루카, 이거 어디서 취재했어? 저는 잠깐 웃었습니다. 코리아하우스요. 편집장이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한참 뒤 말했습니다. 내일 일면이야. 전화를 끊고 저는 창밖을 봤어요. 멀리 밀라노 도심의 지붕들이 보였습니다. 이탈리아의 도시였어요. 제가 나고 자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어젯밤 가장 밝았던 건 낡은 저택 하나였어요. 저는 그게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배웠다는 느낌이었어요. 선생님들, 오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개최국 이탈리아가 흔들리던 그 밤 전 세계 선수들이 본능적으로 발길을 돌린 곳이 어디였습니까? 수조 원을 쏟아부은 최신 경기장이 아니었습니다. 1930년대에 지어진 낡은 저택 하나였어요. 그 안에서 모락모락 김을 내뿜는 도시락 하나가 4년을 바친 선수들의 불안을 잠재웠습니다. 두툼한 서류 파일 하나가 오만한 권력을 조용히 무릎 꿇렸어요. 태블릿 하나로 2296명이 소리 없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우연이겠습니까? 아닙니다. 70년 전 맨손으로 사막을 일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서도 내일을 향해 달렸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약속은 목숨보다 무겁게 여기고 밥 한 끼도 허투루 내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피와 땀이 오늘 밀라노 한복판에서 불빛으로 켜진 겁니다. 누군가는 한국을 작은 나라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위기의 순간 전 세계가 본능적으로 찾는 나라가 어디인지를요. 땅덩어리는 작을지 몰라도 그 안에 담긴 신뢰와 기술과 품격만큼은 이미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크다는 것을요. 해외에 나가면 누구나 애국자가 된다고 하죠. 하지만 이제는 굳이 애국자가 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세계는 이미 여러분을 신뢰와 경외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슴 뜨거워지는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오타나셔도 괜찮아요. 독수리 타법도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여러분의 응원 한마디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너구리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댓글에 대한민국 최고 한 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더 큰 감동을, 더 큰 자긍심을 드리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동 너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